사랑하며 여덟 번째 시간을 여러분과 같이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감사의 찬송, 감사의 기도, 감사의 고백, 감사의 간증을 들으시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읽은 말씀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바가 된다는 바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심이지요. 사람이 성장을 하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림이 깊어지고 부모님께 감사를 드림이 많아지고 여러 사람들에 대해서 감사의 말을 하며 인사를 하며 살게 되지요. 시편 백십구 편 백팔 절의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의 낙헌제를 받으시고 주의 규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낙헌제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입으로 하나님께 찬송 드림, 입으로 하나님께 감사 기도 드림, 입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심에 대한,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에 대한 간증 드림이 입으로 하나님께 찬송 드리고, 입으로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리고, 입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면서 간증을 드림이 하나님께서는 제사로 받아주시는데, 이 제사가 입의 낙헌제, 이 부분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주님으로부터 주님의 말씀을 공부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심, 사랑 베풀어 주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심에 대해서 깊게 깊게 깨닫게 되니까 하나님께 더욱 더욱 감사를 많이 드리는, 깊게 드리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이 되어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사의 제사, 입에 낙헌제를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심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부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안에서 범사에 감사 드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범사, 어떠한 일이든지 어떠한 경우이든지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범사, 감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드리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감사의 제사, 입의 낙헌제, 범사에 감사 드리는 삶을 하나님께서 그러한 삶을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상기하고 배웠습니다. 이 감사드리는, 이 감사하는 삶을 더욱더 더욱더 실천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